안녕하세요, 소드리입니다. 네, 오늘 저의 첫 똥, 루이비통 명품백 어, 언박싱을 보여드릴 건데요. 제가 명품백이 하나밖에 없어요. 구찌 디오니소스 백. 이거 제가 유행 타는 디자인이거든요, 그게. 근데 좀 약간 오랫동안 멜 수 있는 그런 명품백 하나 사보자 해서 <laughs> 루이비통에서 올인백, 그 흔히 말하는 기저귀 가방이라고 하더라고요. 어, 올인백을 하나 구입했습니다. 피엠 사이즈로 구매했는데 제가 이제 삼십 대가 얼마 안 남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좀 오래 멜 수 있는 디자인을 선택하다가 어, 올인백이 저는 저한테 괜찮더라고요. 눈에 들어왔어요. 사실 그 매장에 들어갔을 때 이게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건 아니었는데 제가 저희 이모가 이걸 매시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사진이랑 막 보여드리고 하다가 올인백 보여달라 했는데 그때는 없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나중에 다른 거 계속 보고 있다 보니까 찾아주셨어요. 그래서 보고 거기에다가 참이랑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. 그 유튜브에 보니까 루이비통은 네버풀이나 네오노에, 몽테뉴 리뷰는 되게 많더라고요. 근데 제가 구매한 올인백은 리뷰가 그 외국인 분이 쓰신, 아, 외국인 분이 촬영하신 거 몇 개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제가 가장 최초의 올인백 리뷰어가 될 것 같은데 <laughs> 한번 보여드릴게요. 따란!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요, 정말. 자, 영수증 그리고 박스. 아니, 박스 포장 너무 예쁘죠? 짠. 현대백화점 목동점에서 구매를 했고요. 올인백 피엠 사이즈 거기에다가 참 하나 그 열쇠고리 있잖아요. 그거까지 같이 샀는데 각각 금액이 백팔십사만 원에 오십사만 원이었어요. 그래서 총 이백삼십팔만 원에 올인백 피엠 사이즈 하나랑 참 하나를 샀습니다. 아, 이거 되게 스튜디오에서 혼자 이러고 있으려니까 굉장히 민망스럽네요. 되게 안 돼요? 오, 보니까 여긴 또 자동 그 자석형으로 되어 있군요. <laughs> 자, 보이세요? 더스트백. 더스트백! 이렇게.
이 더스트백도 약간 누리끼리한 게 괜히 고급스러워 보이네요. <laughs> 이게 바로 루이비통 올인백입니다. 피엠 사이즈가 엠엠 사이즈보다 작대요. 어, 그래서 저는 저한테 굉장히 좋은 사이즈 같아요.
루이비통의 대표적인 모노그램이 코팅된 캔버스 소재인데 어, 굉장히 탄탄해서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.
약간 중학생 때부터 <laughs> 큰 가방을 드는 걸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. 이것저것 막 쑤셔넣고 다니기가 좋아서 <laughs> 어. 이렇게 참까지 같이 달아서 왔습니다.
모노그램에 모노그램 참까지 얹었는데 예쁘죠? 앞으로 해도 뒤로 해도 너무 예뻐.
아, 그리고 저는 이니셜 서비스까지 받았거든요. 여기 보시면 이야. 제 이름 이니셜 에스알을 이렇게 넣었어요. 루이비통은 처음이라 사실 이런 이니셜 서비스를 받는 게 왜 원래 약간 뭘 좀 아는 사람들은 <laughs> 이니셜을 안 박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저는 처음이니까 일단은 이니셜을 박았습니다. 첫 똥 기념으로. 예쁘죠? 진짜 예쁘죠? 일단 이게 지금 가방 모양은 그냥 정말 누가 뚝 잘라놓은 것처럼 직사각형 그 모양 그 자체예요. 근데 저희 이모가 <laughs> 오랫동안 들고 다니시다 보니까 이 태닝된 게 또 너무 예쁘고, 가방 안에 이것저것 많이 넣게 다, 되잖아요. 그러면 이게 모양이 또 잡혀. 자, 모양 각 잡는 중. 요 밑에가, 요 밑에 볼륨이 요렇게 살고요. 옆에도 이렇게 살짝 처지면서 자연스러운 그런 간지? <laughs> 그런 자연스러운 멋이 있더라고요. 예쁘죠? 음, 너무 예뻐.
네, 바로 이 부분이 아래쪽 처지는 분량인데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내용물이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. 알찬 가방.
이렇게 따로 뭐 탈부착할 수 있는 어깨끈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딱 요대로예요. 이 모양 그대로. 이렇게 해서 안 보이나? <laughs> 안 보이네? 요렇게 매는 거. 요렇게.
손잡이 부분은 어, 천연 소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어, 부드럽고요. 일단 이 견고한 스티치 한번 보실래요? 크, 정말 명품은 다른가 봐요. 어지러워.
원래 주구장창 가지고 다녔던 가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오늘도, 오늘 여기도 가지고 온 가방인데, 자, <laughs> 토리버치 거예요. 면세점에서 한 삼십만 원 주고 샀던 가방인데 이게 사실 면에 코팅을 입힌 소재거든요. 근데 얼마나 막 들고 다녔으면 여기 코팅이 까져서 막 천이 이렇게 올라왔어요. 그래서 제가 이런 큰 가방을 좋아하다 보니까 명품도 <laughs> 일단은 큰 가방 한번 해보자 해서 루이비통 올인백 잘 산 것 같아요. 되게 예뻐요. 그죠? 그냥 유행도 안 타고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까지도 그냥 되게 데일리로 매기 좋은 가방? 빨리 오늘부터 들고 다니면서 여기 태닝도 좀 입히고 자연스럽게 예쁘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
처음에 딱 받았을 때는 이렇게 누가 다림질을 한 것처럼 납작하게 되어 있어요. 안감은 이렇게 캔버스 소재로 되어 있고요. 안쪽에 보시면 따로 수납할 수 있는 지퍼 포켓이 있는데 저는 이거 꼭 있어야 되거든요. 제가 올인백을 선택한 이유 중에 또 큰 하나가 바로 이 외부에 있는 지퍼 잠금 장치 때문인데요. 어, 비슷한 디자인의 기저귀 가방 네버풀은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요. 근데 이 올인백은 또 이렇게 지퍼 잠금 장치가 들어가 있어서 안정감을 주는 게 또 좋더라고요.
루이비통 올인백 제가 데일리로 어떤 패션으로 메고 다녔는지 한번 바로 또 보여드릴게요. 뿅! 이 맞니? <laughs> 아, 정말. 뿅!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안녕!